볼래.
인사.
사랑하는 감사합니다.
뭐야, 안녕하십니까지. 자, 논리 눌러, 논리. 응. 자, 또 오늘 아빠가 맞춰볼까?
아니, 금동인지 볼래.
여기 금동이라고 써있어.
금동인지 볼래.
알았어, 멈추고 보자. 어, 논리. 자, 너 또 주니어로 할 거지? 오늘 뭐 할 건데?
몇 번째야?
이제 시작이야. 유진이 그거 하고 있어, 엄마랑.
응, 싫어. 아빠 말해주는 거잖아.
엄마랑 하면 돼. 어? 엄마랑 하면 돼.
아, 엄마. 나 이거 말해.
오늘은 빨래하는 날?
하지마, 하지마.
아니, 아빠한테 얘기해줘야 돼. 잘했어.
세탁기에 빨래를 넣어줘. 세탁기에 빨래를 넣어줘.
둔두른둔두루루루루루루.
다시 한번 해보자.
아빠, 우리 거랑 똑같지 않아? 우리 TV랑 이거 TV랑 똑같지 않아?
그러네. TV는 세탁기에 넣으려고.
걱정 마. 해낼 수 있어.
부셔서 무서워.
아, 아. 던져야지.
던져!
오, 잘했어.
바구니에 들어가는 옷을 잘 봐봐.
싫어.
잘 봐봐.
여기는 바지고 여기는 옷이잖아.
어떻게 알았어?
그냥.
잘 보고 바구니에 옷을 넣어줘. 바구니에 들어가는 옷을 잘 봐봐. 잘 보고 바구니에 옷을 넣어줘.
<laughs> 친구의 장난감 찾아주기.
친구의 장난감 기억하기.
친구들이 어떤 물건을 사용하는지 잘 기억해봐.
잘 기억해봐. <laughs>
친구가 사용했던 물건을 골라줘.
골라줘.
이 물건을 갖고 놀았던 친구에게 가져다 줘. 친구들이 어떤 물건을 사용하는지 잘 기억해봐. 친구가 사용했던 물건을 골라줘. 친구가 사용했던 물건을 골라줘.
얼른.
이 물건을 갖고 놀았던 친구에게 가져다 줘.
골랐어?
아빠, 우리 저거 하고 내가 같이 해.
그래.
그 먼저 한 개 다 있죠.
오, 잘했어. 문 닫아줘.
아빠, 나 엄청 빨랐지.
응, 또 해봐. 아,
마음에 드는 건 이거 할래.
아.
나는 축구공 할 거야. 얘랑 더 거야.
<laughs> 와, 다 묻었다. 자, 다음. 뭐 할 거야?
주니어로 안 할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퍼즐을 맞춰보자.
그림을 완성할 수 있게 맞는 조각들을 찾아줘.
빠람 따람 땀 땀 따람 땀.
어? 아빠 왜 안 되는 거야?
또 그래? 농구공을 맞춰야 돼. 아직 덜 맞았어. 잠깐만.
아니, 이렇게 됐어.
다시 해봐.
다시, 다시, X?
얘도 한 바퀴 돌려봐. 아니, 그냥, 맞춰봐. 얘도 한 바퀴 돌려봐. 얘 왜 안 맞지? 잠깐만. 에이? 다시 해야 되겠다. 다시 들어가 보자. 고장난 것 같아. 아까 그거 다시 들어가 봐. 퍼즐을 맞춰줘. 다시 해봐. 준이다.
그림을 완성할 수 있게 맞는 조각들을 찾아줘.
맞았다. 잘했어. 어흥.
걱정 마. 해낼 수 있어. 다시 한번 생각해볼까?
어? 어?
어허.
마지막.
눈 감아.
주니어로 할 거지 너. 눈 감을게.
하지마. 보지마.
응?
하지마.
안 보고 있어.
준이야. <laughs>
<laughs> 하루 한 번은 해야지.
잘 보고 기억해봐. 야호! 준이는 어디서 놀고 있었을까?
여기 어이? 응.
뭐해? 뭐해? 그러다 다쳤어, 준이가.
아이고.
아이고, 아파.
응. 응.
울었어.
딴.
준이는 어디를 다쳤을까?
꼬미. 삐요, 삐요.
괜찮아.
상처 났.
곧 나아질 거야.
준이가 만난 의사 선생님은 누구일까?
꼬미?
어이?
아, <laughs> 꼬미.
어.
아, 준이 귀여워.
<laughs>
어, 예진이도 바나나 먹었는데?
냠냠. <laughs>
<laughs>
준이는 무엇을 먹었을까?
준이는 무엇을 먹었을까? 야! 아하. 야! 눈두둔.
다 했다! 끝.
라라바바비 사랑하는 사이. 안녕하십니까. <laughs>
<laughs> 청개구리 녀석. 내일 또 만나.